오늘은 새해 첫날 일월 일일 월요일입니다. 올해가 그 청룡의 해라서 돈복이나 또 운세 전개가 또 힘있게 그 전개되는 그 특징을 갖습니다. 그럼에도 그런 그 역동적이고 또 활력 있는 그런 모습과는 별개로 커다란 그 부침이나 또 기복 없이 큰 정체 없이 굉장히 그 순탄하게 계획대로 진행될 암시를 또 주기에 충분한 그런 그 새해 그 첫날의 일진입니다. 오늘이 그 갑자일입니다. 육십 갑자를 그 앞에서 이끌고 있는 제일 그 앞에 있는 그 갑자일진이 전개가 되는 거죠. 이렇게 그 새해 그 첫날이 갑자일이 옴으로써 이천이십사 년 그 청룡의 해는 더욱 그 안정감을 갖고 큰 그 돈복을 몰고 올 그 신호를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. 당연히 또 이런 날은 그 로또 그 한두 장 정도는 꼭 사두면 좋죠. 용이라고 하는 그 상상 속의 동물은 동물 가운데서도 또 단연 으뜸의 그 지위를 갖습니다. 동양 문화권에서 그리고 그 전래 그 민간 신앙적인 관점에서 이 용은 그 좀 특별한 그 지위와 그 격을 갖습니다. 바로 그 용신이라고 해서요, 신격의 그 지위까지 부여가 되고 있죠. 바닷가에서 하게 되는 그 용신 기도라든지 또 용궁 기도 이런 게 모두 그 용신을 통한 기복 신앙의 그 문화인 거니까요. 오늘 일진이 용의 해를 그 앞에서 힘차게 그 견인하는 그 날로서 또 와도 너무 그 제대로 와준 그런 그 형국이 되었습니다. 그 이유는 그 갑자 속에는 물이 그 계속해서 그 반듯한 나무를 그 성장시켜주는 그런 그 성장을 이끄는 그 생명수로서의 그 물기운 작용이 이 속에는 들어있기 때문입니다. 이렇게 되면 그 이천이십사 년 그 청룡의 해를 돈복 터지게 또 성장시켜줄 그런 그 제일 또 중요한 그 요소를 갖추고 시작하는 걸 의미합니다. 이렇게 그 갖추려고 해도 힘든 그런 그 행운의 암시를 주기에 차고 넘치는 그런 그 일진이 오늘 전개가 된다는 것입니다. 또 오늘 같은 그 새해 첫날에 여러분들께서 또 해주시면 좋은 돈복 터지는 그 주문도 있습니다. 오늘 그 여러분들께서 그 해주시면 좋은 그 돈복 터지는 그 주문은 다음과 같습니다. 갑자일 재운 증식이라고 마음속으로 두 번 해주시는 겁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크게 그 돈복 터지는 멋진 그 새해 첫날 보내시기 바랍니다.